Hi. 행복하냐고? 나 방금 도착했어. 방금 도착했는데 바로 행복하긴 힘들지 않을까?
행복한데?
아, 뭐 행복해? 왜?
좋잖아, 제주도.
기분 좋아? 아니, 저보다 강석이가 더 좋아하고 있어요. 저는 어제까지만 해도 아, 약간 귀찮은데? 이런 느낌 있었거든요? 근데 강석이는 너무 설레고 너무 좋대요. 그냥 요 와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좋다고. 이거는 우리가 입을 옷. 십칠 일 동안 입기에는 많이 안 가져온 것 같아. 이번에는요, 비행기 타고 왔어, 비행기. 비행기 타고 왔는데 차는 차량 탁송으로 집에서 차에다가 짐을 다 실어가지고 금요일 날 가져가가지고 공항 도착하니까 공항 바로 앞에 기사님이 발레파킹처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편하게 왔어요. 아, 비행기 근데 너무 힘들어. 강순이는 별 느낌 없었는데 썽이가 너무 싫어해가지고. 십칠 일 동안 지내기 위한 제주살이 이 주 동안의 짐 정리 시작하도록 합시다. 홍보 뭐 그런 의무 없이 내돈내산입니다. 너무 좋았어서 또 온 거예요. 와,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 이 갬성.
순이.
제주도는 역시 초록과 나무지. 여기 미쳤죠? 진짜 여기 들어오자마자 기분 너무 좋아졌었어요, 진짜. <laughs> 그리고 넷플릭스도 연결해 두셨다고 하더라고. 네. <laughs> 뭐하냐고. 헐. 여기 지금 안 보이죠? 여기로 하늘 엄청 잘 보여. 아, 완벽하다.
아니야, 딱딱하네.
딱딱하네. 이게 애들 밥이에요, 애들 밥.
애들 밥.
애들 밥만 이만큼. 짐의 거의 한, 한 사분의 일.
다음에.
아, 강순이 어딘지 보여드릴까요?
강순이!
개웃기거든요, 지금. 겁쟁이 강순이 숨어있는 거 보세요. 계속 저기 있대요. 저 겁쟁이 자식. 캐리어를 무서워해요, 캐리어.
너는 좀 무서워해봐라. 애가 이 겁이 없냐.
이거 짐 정리하고 큐 앤 에이 시간 가질게요. 궁금한 게 많으신가 봐.
강순이라고 적혀있어.
다들 제주도 여행 오고 싶으니까.
짱이까.
어? 핸드폰 번호가 보였대.
아.
미쳤다, 진짜.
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나는 핸드폰 노출하는 사람들 솔직히 말하면은 아니 좀 조심 좀 하지, 조심성이 부족한가 이렇게 생각했거든?
아.
그게 내 남편일 줄이야.
아니, 조심성이 부족한 게 맞지. 왜냐면 나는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진 않으니까.
멋있다. 강순이 못 지나가게 장치해놓은 거 봐. 튜브랑 캐리어로 막아줘. 강순이? 강순이 따라 나왔어.
뚫고 나왔다고?
강순이 잃어버리겠는데 이거. 강순이 너
똑똑한 놈 좀 봐라 이거.
똑똑한 자식 저 반대쪽에 뚫린 곳을 찾아가지고 저쪽으로 나왔네. 저 역시 스트리트 출신인가? 아, 컴퓨터 세팅 우리 중요하죠. 제가 이번 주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킨 다음에 여기 강석이가 앉아있는 저 위치에서 <laughs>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아주 협소하게. 저희 식사 좀 이따가 후춘의 부모님께 얻어먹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비싼, 비싼 거 흑돼지. 머리 탔다, 머리 탔다.
뭐야? 아닌가?
강석이가 컴퓨터 세팅하고 있는 동안 내가 옷 정리할까, 그러면? 옷, 옷 한 박스. 십칠 일 동안 입으로. 모자, 모자들. 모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모자 다섯 개를 왜 가져왔냐? 안 씻을 거란 이야기입니다. 제가 어제 왁싱한다고 여기 다리털 왁싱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강석이가 자, 자기는 진짜 일도 신경 안 쓰인다고. 그냥 나풀나풀 길러도 일도 신경 안 쓰인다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러고 있잖아? 그러면 여기 옆에서 이렇게 뽑아! 그게 신경 쓰이는 거 아니에요?
신경 안 쓰여서 보는 건데?
무시하세요. 와, 우와, 완벽한데 강석? 저기 온다. 반갑소. 아이, 혼자 없어 얘. 혼자 없어 얘.
혼자 된다고요?
뭐예요? 멀미야?
멀미약, 멀미약.
멀미약이야.
저는 안 먹어도 돼요.
아, 돈 주고 샀는데.
나 먹어야 돼.
뭐.
저 파도로 보고도 배멀미를 안 하겠어?
삼식이 약 안 먹는데.
저는 어렸을 때부터 멀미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.
센, 센 척 개오짐.
아, 진짜? 진짜로.
통통배 타본 적 있어?
예, 저 배도 타봤어요. 멀미 안 한 사람들 안 하지.
어? 도민 왔다, 도민.
아니, 야, 파도가, 파도가 세면은 배 안 뜬다 했는데 저거 파도 약한 거야?
어서오세요.
오, 바로 뒤지기 좋은 파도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서핑하기 좋은 파도인데?
이거 워터파크 정도 되네.
방송 중이에요?
아니?
아이, 뭐.
영상.
안녕하세요.
방송 중이에요?
아니야?
똑같은 말 안 되나?
멀미약 섭취. 맛있지?
어.
오!
감사합니다.
나 낚였어.
이것도 낚였어 벌써.
나 낚였음.
<laughs>
아니, 아직 못 알았어?
야, 이거 왜 아파지냐 이거?
무서워.
간다.
저 회, 회 뻘
간다. 오, 차기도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
어, 어디로?
이만큼이나 잡았습니다. 엄청 조그마지만
다 지쳤어 벌써.
거의 루...
체력이.
오, 체력 좋은데 뭐하러?
아니요. 체력은 멀쩡해요.
왜 얘가 잡은 거야 이게?
<laughs>
아닌데? 너 저쪽 통에 넣었는데?
여기에 절반은 원래 있던 거고 절반은 상식이가 잡은 거. 여기는 절반은 지영이가 잡은 거. 절반은 내가 잡은 거. 멋있어.
지쳐 보이시네요?
나 마스크 안 쓰고 내렸는데?
보세요.
열려라 참깨. 오, 오!
어, 나는 여기 숙소 오랜만에 와.
오.
여기가 우리의 방?
어, 여기 침대 두 개?
오. 뭐야, 나무 냄새 오죠, 여기.
와, 개우죠.
화장실은 여기 세 개 있어요, 세 개.
와, 게이드.
와, 뭐야, 이게 침대야. 어떻게 소파야, 이게. 침대지.
거기.
오, 여기도 침실 있는데?
나 일 층.
너네 침대부터 정해야 될걸?
저 일 층.
나 여기.
야, 위에는 침대 한 개밖에 없어.
나갈 수 있다.
결국에는 누구 하나는 바닥에서 자는 거네. 아니면 같이 자거나. 뭐야, 침대 있네.
같이 자거나.
같이 자면 되겠다.
아, 진짜 너무 좋은데요?
아니.
에?
개 좋아.
올라갈게요. 엄청 좋지? 이 나무로 된 집.
네. 저희 승준이 격리시켰거든요.
왜?
그냥요.
<laughs> 아니, 여기 원래 사셨어요?
<laughs> 아니, 오자마자 좀 누워있고 싶더라고요.
살고 계셨어요? 장점이 뭔지 아세요, 여기? 여기 화장실도 있어요.
근데 그게 장점인가요?
그럼요. 혼자 침대 쓰고 화장실도 혼자 쓰고. 청이야 다 깨워. 청이야 다 깨워.
저기 다 깨워. 저기 다 깨워. 아는 오빠들이지. 다 깨워, 다 깨워. 오빠들 일어나. <laughs> 오빠들 일어나. 또, 또 어딨어, 한 명. <laughs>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쟁이야, 빨리 깨워. 빨리, 빨리 깨워, 깨워, 깨워. 야, 일어나야 돼, 근데 진짜. 아는 오빠들 천지여가지고 지금 신났어. 자기 다 아는 사람이야. <laughs> 그렇지, 아는 척 해봐. 점프해서 갈걸? 안 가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는 마트고요. 와! 자주 겹겹이 쌓아주는 게 중요합니다. 아니, 제주도 오겹살이 진짜 맛있더라고. 찍어야겠다. 저 마사지 예약하는 입 튀어나온 한숨 좀 찍어야.
그러니까
존나 집중 중. 마사지 마, 어, 지금 본 표정 중에 제일 행복한 모습 아니야?
존나 행복해 하네. 네.
마사지 예약하는 거 찾는 중.
저 신중한 입 보여요?
어. 아이, 뭐 사셨는데요?
어? 알록달록한
<laughs> 어우, 어, 너무 잘 어울려요.
요즘 핫한 디자인.
예쁜데요?
그죠?
네.
사실 아까부터 사실 꽂혔답니다.
저, 아니, 또 뭘 사세요?
아, 이건 못 참지. 어, 잠깐만.
<laughs> 아, 마음에 드세요?
어, 나쁘지 않은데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 여기는 마트고요. 다른 사람이 안 나오게 촬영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각도가 별로 안 좋, 안 좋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자연스럽다. 우리가 오늘 먹을 고기입니다. 네, 제주도 왔는데.